선악과를 따먹지 않기 위해서, 환경을 파괴하지 않기 위해서, 관계의 윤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최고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양심입니다. 세 번째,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주제인데요. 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묵상을 했습니다. 내가 선악과에 있었다. 내가 아담이었다. 그렇다면 선악과를 따먹게 된 이유가 뭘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대한 감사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감사하지 않는 삶이 선악과 따먹는 삶이에요. 지금을 감사하지 않는 삶이 선악과를 따먹는 삶이에요. 생명나무로 인하여 감사하지 않는 삶이 선악과 따먹는 거예요. 금지와 허락 사이. 이게 모두가 함께 사는 길이에요. 선악과는 뭐라고 했죠? 보암직, 먹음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고 했습니다. 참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선악과는 아름다움으로 남겨두십시오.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한 문장입니다. 선악과는 아름다움으로 남겨두십시오. 선악과는 금단의 열매로 두고 볼 때, 선을 지킬 때 아름답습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것보다 남겨두고 보는 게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선악과를 선악과의 자리로 둔다는 것은 인간이 인간의 자리를 지키겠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지금도 금단의 열매를 찾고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시는 환경을 넘어서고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취하시는 당신께 이제 멈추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선악과를 따먹고 나면 그 사람의 삶은 또 공허해져서 또 다른 선악과를 찾아다닙니다. 더 편리한 거, 더 편리한 걸 찾습니다. 더 행복한 걸 찾습니다. 그것이 선악과일 수 있고 취미일 수 있고 이성일 수도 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또 다른 선악과를 찾는 인생, 그 인생이 저는 가장 불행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인가를 파괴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자기의 행복과 목마름을 해소해 줄지 모르지만 일시적입니다. 선악과를 먹고 또 다른 선악과를 찾는 인생, 그리고 또 다른 것을 찾는 게 인생의 전부라면 그 사람의 삶에서는 가치, 존경, 의미, 섬김, 나눔, 이란 소중한 자산들은 포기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